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중에 눈을 들어 주를 보내 소망 중에 마음 다해 주만 바라네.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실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주께 드린 마음 다한 기도 들으소서. 주의 나라 사랑 영혼들을 새롭게 해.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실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주님을 볼 때 나에게 힘 주시네. 주님 안에 모든 두려움 사라져 사라져. 호산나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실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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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의 주 하나님 찬양받으실 주님. 호산나 호산나 내 안에 임하셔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우리 안에 계셔 회복하시는 주님, 구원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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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구원의 주 하나님 내 안에 임하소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우리 모든 찬양 받기 합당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신약. 성경을 펴고 목차를 보면 크게 구약과 신약이라는 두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약이라는 말은 언약 관계를 가리키며 신구약 모두 이 언약 관계에 관한 내용인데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및 온 인류 간에 이루어진 언약 관계에 대한 하나의 장엄하고 복잡한 이야기를 들려주죠. 구약은 유대교 전통에서는 타나크라고 불리며 39권의 고대 히브리 문서들이 1000년이 넘는 시간을 걸쳐 하나의 두루마리 모음집으로 편찬된 것입니다. 이에 반해 신약은 총 27권의 책으로 되어 있고 30, 40년에 걸쳐 쓰였는데요. 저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따르던 첫 세대 인물들입니다. 기독교 공동체들은 초기부터 이 책을 모아 구약과 나란히 읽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로 이르는 통일된 하나의 이야기로서 말이죠. 신약은 이야기 형식으로 된 4권의 복음서로 시작합니다. 이 책들은 예수님의 생애, 죽음, 그리고 부활을 증언함으로써 기쁜 소식을 선포하죠. 이어 이야기 형식의 다섯 번째 책인 사도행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사도들, 즉 보냄받은 자들을 예수의 증인들로 임명하시고 그분에 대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라고 명하십니다. 사도행전 다음으로 사도들의 서신이 등장합니다. 이 서신들은 교회라 불린 예수님을 따르는 지역 공동체들의 가르침과 조언을 제공하기 위해 쓰였는데요. 처음 13권의 서신은 사도 바울과 관련이 있고 쓰인 순서가 아니라 긴 글에서 짧은 글 순으로 배치되어 있죠.
그리고 히브리서는 사도들과 가까운 익명의 저자에 의해 쓰였습니다. 다음은 야고보, 유다, 베드로, 그리고 요한의 서신인데요. 둘은 예수님의 형제였고 다른 둘은 첫 제자들이었죠. 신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일곱 교회에 보내는 서신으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이에게 도전과 위로가 되는 예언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약의 책들이 전하는 내용은 무엇이며 구약과 어떻게 연결되어 하나의 통일된 이야기를 이루는 걸까요? 이렇게 생각해보죠. 성경은 하나의 장대한 이야기로서 여러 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구약은 앞부분의 장면들을 소개함으로써 뒤에 나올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핵심 주제들과 갈등 구조가 글의 구성 양식들에 따라 배치되어 있죠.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 모든 것이 결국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 귀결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보여드리죠. 제1막은 하나님과 온 인류에 대한 것인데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에덴 동산을 주시고 그분의 동역자로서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어리석게도 어둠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의 지혜를 거역하여 결국 광야로 쫓겨납니다. 그 후 거기서 서로를 죽이기 시작하죠. 그들은 성읍들을 지어 이기심과 압제를 퍼뜨리고 결국 바벨론이라는 크고 악한 도시를 건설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과 어리석은 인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로 하십니다. 새로운 인간을 보내 우리를 자멸로 이끈 악을 멸하시겠다는 약속으로 말이죠. 제2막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대한 것으로서 1막의 주제와 양식들을 발전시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인류를 바벨론에서 불러내 새로운 동산으로 이끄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그의 자손 이스라엘 민족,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열방에 그분의 복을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분명 이들은 우리가 기다리는 새로운 인간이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거듭해 하나님께 반역합니다. 결국 자신들의 폭력적인 성읍을 지어가다 자멸에 이르고 다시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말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에서 새로운 인간이 나올 거라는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는 제사장이자 왕이며 이제 이스라엘과 인류를 바벨론에서 구원해 세상에 하나님의 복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그럼 이 두 막이 어떻게 같은 양식으로 구성된 것인지 살펴보죠. 이 막은 1막보다 더 길고 폭력적일 뿐 비극적인 인간의 실태를 다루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같습니다. 이는 제3막에서 구약의 선지자들과 시인들을 통해 더 발전되는데요. 선지자들은 이스라엘과 열방의 악함을 꾸짖으며 언젠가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여호와의 날에 그분의 세상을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하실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왕이신 제사장을 통해 이를 이루실 것이며 그는 종처럼 고난받고 이스라엘과 인류의 죄를 위해 죽임당하지만 결국 열방의 왕으로 높임받으실 거라고 말이죠. 그는 사람들이 바벨론을 떠나 새로운 언약 백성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새 예루살렘에서 새 창조 세계를 다스리라고 부르시죠.
구약은 이야기의 다음 막을 기대하며 끝을 맺는데요. 신약을 펼치면 동일한 이야기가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전개됩니다. 그럼 살펴보죠. 네 개의 복음서는 나사렛의 예수님을 열방의 하나님의 복을 회복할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이자 악을 멸하고 하나님과 인류의 언약 관계를 회복하실 새로운 인간으로 소개합니다. 즉 예수님을 인간이자 그 이상으로 묘사하죠. 그는 두루 다니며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시고 마치 신성한 이스라엘의 왕처럼 말하고 행동하시죠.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왕이라 칭하지 않으시고 인자, 즉 종이 되어 섬기러 온 인간이라고 하십니다. 복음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신실한 이스라엘 사람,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실패한 참된 인간이 되셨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인류의 죄 아래 숨어 우리를 이기심, 폭력, 죽음으로 유인하는 어두운 악을 대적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런 악은 어떻게 물리쳐야 할까요? 놀랍게도 복음서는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주어 인류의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악을 이기셨다고 답합니다. 역설적인 보좌인 십자가 위에서 말이죠. 거기서 그분은 비폭력, 용서, 자기 희생의 사랑보다 더 강한 것은 없다는 자신의 가르침을 실천하셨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악과 죽음보다 강해서 예수님을 부활의 새 생명으로 이끌어 새로운 인간의 원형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사도행전으로 이어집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분의 삶과 사랑을 세상에 전파하게 하십니다. 옛 인류를 떠나 모든 민족이 하나 되는 예수님의 다민족 가족, 즉 새 인류로 초대합니다. 이제 사도들의 서신이 등장할 차례인데요. 사도들은 초기 기독교 공동체들을 향해 부활하신 왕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이 어떻게 역사를 바꾸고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변화시키는지 들려줍니다. 또한 복음을 설명하면서 끊임없이 구약의 이야기들과 예수님의 이야기를 인용함으로써 우리 삶의 이야기를 장대한 성경 이야기의 일부로 이해하는 방법을 소개하죠. 인류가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있을 때 예수님이 새로운 집을 세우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 모두 저마다의 이기심과 죄라는 이집트의 노예로 살고 있을 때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심으로 인해 해방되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죠. 우리의 옛 인류는 죽어 먼지가 되어 마땅한데 예수님의 부활로 새 인류를 위한 새 미래가 열렸습니다. 우린 비록 악한 세대를 살고 있지만 예수님과 성령을 통해 지금 여기에 새로운 창조 세계가 펼쳐진 것이죠. 이제 요한계시록으로 이르면 이 책의 강력한 상징과 이미지를 통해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하나로 합쳐집니다. 예수님은 죽임당한 피 흘리는 어린 양이요 높임을 받으실 만왕의 왕으로 묘사됩니다. 그분은 자신의 백성을 노예와 바벨론의 포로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영향력을 거부할 때 죽임당한 어린 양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할지도 모르지만 부활하신 왕을 따른다면 죽음조차 새 창조 세계의 도래를 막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에덴 동산과 같은 새 예루살렘 성, 오랜 포로에서 벗어난 새 인류의 진정한 집으로 묘사되죠.
성경의 마지막 장에 이르면 하늘과 땅은 다시 하나가 되고 새 인류는 성경 첫 장에서 받은 사명을 따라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다스리게 됩니다. 신약은 정말 놀라운 책들의 모음집입니다. 여기에 담긴 사도들의 증언은 우리를 부활하신 예수님께 향하게 하고 성령을 통해 인간의 말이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이 되어 1세기부터 21세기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모든 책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님과 성령을 통해 역사의 최종 목표인 새롭게 된 창조세계로 이끄시는지 보여주죠. 그래서 사실 이 이야기의 끝은 들려지지 않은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인 셈입니다. 이게 바로 신약이 전하는 내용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거룩한 주 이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주의 나라 주 뜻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하늘에 계시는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거룩한 주 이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처럼 이 땅에서도 주의 나라 주 뜻 이루어지기를.
시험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님의
주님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주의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아멘.